대구시장이 홍준표 시장이 왜 이렇게 뻔한 논란이 있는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저돌적으로 할까?
네. 네.
뭐 앞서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저는 저기 뭐랄까 정책적 무능, 정책적 무능에 저는 핵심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
이분이 또는 그 참모들이 어떤 그 새로운 정책 또 혁신적인 창의적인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성과를 내 가지고 시민들의 지지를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생각도 없고 저는 그런 능력도 없다고 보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보수 정서를 자극해서 자꾸 지지를 얻으려는 그런 어떤 구태의연한 일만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이고, 정치적 측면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총선 중간에 나왔단 말이에요, 이 얘기가.
음. 네. 네.
그러면은 그 당시에만 해도 국민의힘이 패배할 걸로 다 예상이 됐고, 또 패배하고 나면은 그 보수의 리더십이 그 무주공산이 될 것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짐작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보수의 맹주가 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예측이 가능하고, 그런데 또 한편으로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대권을 겨냥하는 분이라면은 뭐 이런 방식으로 그 집토끼는 잡을 수 있을지 몰라도 국민적 지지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은 뻔한 사실인데, 그 어리석은 길을 갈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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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분이 대구시장을 한 번 더 하려고 하느냐, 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돼요.
어. 그렇죠.
도대체 참모들의 정치적 판단, 참모들의 정치적 판단도 안 듣는 사람이 홍준표 시장이긴 합니다만은
그렇죠. 네.
그 사법살인이 일어날 수 있었던 가장 큰 역할 중 하나가 우리 사법제도, 그 다음에 검사, 판사들이었잖아요.
매우 어리석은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그 홍 시장이 가지고 있는 전 직업을 저희가 좀 안 볼 수가 없고, 그런 것들도 충분히 버릴 수 있다라는 게 검사다.
음. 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해서 독재라는 아주 중요한 이 부분들을 판단한다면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그 사람들한테 주입됐고 이런 부분들 잘 아는 홍 시장이 그 사법살인 정도는 별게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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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판단했다고 봐야 된다는 거죠.
음.
제가 처장님 말씀 좀 이어서 얘기를 해보면 홍준표 시장은 시장을 더 하고 싶어서 하는 건가 아니면 정말 대권을 노리는 건가?
네. 네. 그렇죠. 네.
저는 대권이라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홍준표 시장이 지금 해보니까 대권을 잡으려면 대권 후보가 되려면 이 팬덤에 기반해야 된다고 깨달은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지금 이번 이 총선 과정 보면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작년 말에 등장해서 빠르게 팬덤을 구축하는 걸 보면서 내가 한동훈을 잡으려면 나도 팬덤을 구축해야 되는데 나 오랫동안 정치해보니까 그 홍카콜라가 좀 잘 나갈 때 20대 남성층을 중심으로 팬덤을 한번 구축해봤는데 이 친구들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박정희 동상에 대해서 반대 의견도 가끔 얘기하고 그리고 이 친구도 커뮤니티에서 정치인이 답변해주는 게 재밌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일종의 놀이로서 막 하는 거지 막 지지율 지표로 팬덤이 이어지는 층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럼 나의 팬덤은 어디로 잡을 건가?
네.
한동훈 이전에 보수 정치인 중에 유일하게 팬덤을 형성했던 박근혜, 박정희, 아, 이 팬덤을 자기가 흡수해야겠다.
그렇지.
그거 기반으로 한동훈하고 붙어봐야겠다. 그러면서 그래서 저는 아까 3월 1일 날 처음 글을 올린 다음에 그때부터 박정희 이쪽, 박근혜 쪽 팬덤을 구축하면서 한동훈 전 위원장을 계속 때린 거죠.
네.
근데 이게 역효과가 나면서 한동훈 전 위원장만 키워주는 효과가 났는데 저는 어쨌거나 이 홍준표 시장의 모든 행보는 다 대권에 지금 맞춰져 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차기 시장이 아닌 대권을 노린 꼼수다. 이런.
그때까지 살아 계신다는 거죠?
<laughs>
아니, 정치적 생명을 말씀하신 거니까.
아니요,
네.
라이프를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살아는 계실 것 같은데,
오래 사실 것 같은데.
네, 처장님.
예, 살아는 계실 것 같은데,
살아는 계신다, 일단. <laughs> 주제가 살아는 계신다. <laughs> 홍준표 살아는 있다. <laughs>
오래 사실 것 같습니다.
과거에 살아 계실 것 같아요.
네.
예, 과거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분이 뭔가 우리하고는 다른 시대를 사는 분인 것 같다.
과거에 살고 있다.
무슨 타임머신이 있는 것인지 어떨 때는 70년대로 갔다가 60년대로 갔다가 또 어떤 때는 조선시대로 가시는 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도대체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이 2024년인데 본인은 지금 1970년대에 그 어떤 사고방식 이게 그 묶여 있는 것이고, 그럼 저희가 볼 때는 2020년대에 그 지방자치단체를 이끌 수장으로서는 그 리더십이 전혀 맞지 않다.
네.
뭔가 문화지체, 시대지체 현상을 겪고 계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
우리 스픽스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느 시대를 살고 있는지 한번 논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1970년대였거든요. 70년에서 80년대 초. 제가 보니까는 우리 저기 그 시장님은 60년대 말에서 70년대 초를 살고 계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보탠다면 우리 시장님께서는 드라마 모래시계 속에 살고 계시지 않는가. <laughs> 그 어떤 이미지로 굉장히 또 화제가 되기도 했었던 분이기 때문에 그 시대에 여전히 계시지 않는가.
그러니까 요 드라마를 쓴 사람이 어떻게 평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드라마라는 거는 일단 허구예요.
거그죠. 네.
예, 그 모티브가 약간 주어졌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런 것들을 했다라는 뭐 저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안 하는데 모르시긴 이제 모르시니까 예, 뭐
네, 네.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넘어가시도록 하죠.
<laughs>
<laughs>
저는 홍 시장님이 뭐 과거에 계신데 뭐 2024년까지 올 것도 없습니다.
네. 네.
2018년까지만 좀 오셔서 그때를 좀 복귀해 보시라.
오늘 마침 지금 패널 분들 중에는 외지인이라고 하면 우리 교수님이시단 말이에요.
예. 아, 예. <laughs> 예.
이 오늘 출연과 주제를 들으면서 아마 이제 서울 분들 또 이제 수도권에 계신 분들 워낙에 뭐 소통 많이 하실 테니까 어떻게 보고 있다고 알고 계신가요?
저는 뭐 서울에서 방송을 하니까 계속해서 정치 이슈를 그래도 따라잡고 있는 편인데 박정희 동상 이슈는 잘 못 들었어요.
네, 네. 네. 막 그냥.
예.
<laughs>
그러니까 박정희 동상 이슈를 뭐 이렇게 기사를 보다가 제목에 있으면은 아, 옛날 얘기겠 설마 지금 새로 건설하겠다.
네. 옛날 얘기겠지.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지어놨던 박정희 동상이 논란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지.
그러니까요.
시장이 나서서 새로 국민 그 대구 시민 세금으로 새로 짓겠다?
음.
저는 솔직히 너무 놀랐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아.
저는 이게 또 우리가 주요하게 봐야 되는 게 정말 그 홍준표 시장이 생각이 있어서 뭔가 이게 대권이라든지 시장을 재산한다든지 이런 생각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판단도 있거든요.
네. 음. 그래요?
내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그 대구시 돈은 내 돈이고 대구시 땅은 내 땅이에요. 선거에서 되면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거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대구시는 경쟁이 없는 도시예요.
음.
정치적 경쟁이 없는 도시에서 그 유일당인 국민의힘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세상이고 또 거기에는 그 자기보다 나이 어린 그 우리 시의원들 그다음에 자기보다 나이 어린 국회의원들이 쭉 있는데 내가 여기 꼰대짓 하기가 정말 좋은 동네거든요.
네. 참.
그래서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뭐 이런 판단을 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